안녕하세요. 저는 하꿈청 청년교구 장민희 청년입니다. 잠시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친구 전도로 이 신덕교회에 처음 오게 되었습니다. 중학교부터 지금까지 항상 교회를 잘 나온 것은 아니고 방황도 많이 하다가 고등학교 2학년 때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나서 지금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유년교회에서 교사로 섬기고 있고 어머니를 전도하여 함께 매주 주일에 예배 자리를 나오고 있습니다. 2월 20일부터 2월 20일까지 합심이라는 주제로 청년부 수련회가 진행이 되었는데 오늘 저는 그 안에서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수련회 한 달 전까지는 힘든 것도 없었고 바쁜 거 하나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지내왔습니다. 수련회를 신청할 때가 되니 점점 일정이 많아지고 기도 제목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올해 다시 대학교에 들어가는 것과 제일 자신 없는 국어 과목을 알바에서 가르치는 것, 가정에 관한 기도 제목 등 이를 두고 기도해야 했기에 수련회 자리가 간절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주일에도 전체 참석은 불가능하였고 2일차 오전까지만 참석하는 것으로 결정하고 수련회가 시작하였습니다. 1일차 집회 시간 말씀은 복음은 사람을 바꾼다라는 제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시간 말씀 중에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약할 때도 쓰신다라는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반수를 마치고 알바를 구할 때에 2달 동안 지원서를 제출하고 열심히 면접을 보러 다녔지만 알바를 구하지 못하였습니다. 포기하고 있을 때 저에게 학원 알바 제의가 들어왔고 제가 제일 자신이 없는 국어 과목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듣자 저는 이 알바에 관한 내용이 기억이 떠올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 때나 약할 때도 언제나 필요한 곳에 쓰시는 분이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라는 찬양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 찬양 가사는 두려운 것, 잘 모르는 것, 부끄러운 일이 많고 지치고 힘들 때가 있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청년의 때를 살아가는 지금 도전하는 것이 참 두렵습니다. 항상 도전이라는 앞에 서면 두렵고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지금 또한 대학교를 다니면서 내가 어떤 교사가 될지, 이 방향이 맞는지, 미래를 위해 어떤 계획으로 살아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그분에게 모든 문제를 맡겨드리며 나아가자라는 이 찬양이 저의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 제가 힘들 때나 지칠 때에도 막막하거나 잘 몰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2일차가 되었고 저의 힘으로 안 되었던 일정 조율이 잘 해결이 되어 2일차 집회 시간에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일차 집회 시간 말씀은 복음은 전달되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말씀 중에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시며 예수님께서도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였는데 우리는 왜 한 명의 사람의 이름이 아닌 공동체를 부르며 기도하냐라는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말씀이 끝나고 기도가 시작이 되었고 저만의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해야겠다는 다짐은 사라지고 저의 주변 사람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두고 기도하였습니다. 저의 엄마, 아빠, 가족, 친구들, 유년부 아이들 등 한 명씩 이름을 부르며 그들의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저의 기도 제목을 두고 먼저 기도를 하고 주변 사람들의 기도는 나중에 했던 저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꾸 기도 제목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이름과 다른 사람들의 기도 제목을 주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다가 목사님께서 청년들에게 다가가 기도를 하라는 말씀에 평소 같았으면 소심한 저는 그냥 앉아서 주변 사람들을 기도했을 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의 발을 움직이셔서 저희 친구들, 세런들, 다른 청년들을 위해 다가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의문점과 답답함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에게 많은 기도 제목이 있었기에 이를 두고 기도해야 하는데 왜 자꾸 하나님께서는 기도 제목에 관한 정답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실까라는 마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청년들 전체가 모두 모여 동그랗게 서서 찬양과 중보기도를 시작했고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민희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너를 위해 기도해 주는데 뭐가 걱정이니? 걱정, 고민 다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 공동체 안에서 합심하며 살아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왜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 하셨는지 알게 되었고 나의 기도보다는 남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남들에게 나의 고민을 말하는 것이 쉽지 않았고 힘들 때나 고민이 있을 때에 마음에 숨기고 항상 괜찮은 척을 했던 저는 남들과 나누고 같이 기도하는 중보기도의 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유년교회 교사, 학원 강사, 예비 특수교사, 청소년 셀프 리더로서 곳곳에 소속되어 대표하는 사람이기에 우리 집단 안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또한 각자의 삶의 상황이 다르기에 공동체의 이름이 아닌 한 명 한 명의 이름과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가 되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저희 청년부 올해 표어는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각자의 삶이 지치더라도 이 하꿈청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며 서로 의지하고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